임포스터 상태를 벗어나기 위해서 학습을 하고 또 내가 이걸 마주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회피를 하고 싶은 거예요.
어, 네. 네.
책에서도 회피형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 유형을 조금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다섯 가지 유형 뭐가 있는지.
네. 첫 번째가 행동인 doer거든요.
아.
이게 저였거든요. 스트레스를 안 느끼게, 그리고 뭐 우울증 안 느끼게, 절대로 들키지 않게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진짜 무리하는 거예요.
음.
저 완전히 무리 퀸이에요.
음, 머리 그 <laughs>
엄청 doer 같은 imposter들은 성공할 수 있거든요.
음.
더 속이는 거예요, 사람들을.
음.
어, 리사 너는 왜 이렇게 잘해 다?
음.
왜냐하면 앉았으니까 <laughs> 계속 do 하는 거예요.
음.
do 하는 것을 안 보여주려고 하고 결과만 딱딱딱딱딱 퍼펙트하다.
아.
이게 완벽주의들이 하는 거예요.
음.
제가 교포잖아요.
음.
교포들이 보니까 행동 무리 king queen들이 있어요.
아.
왜냐하면 특히 이제 미국에서 minority면은 여기 나라에서 힘들다, 아니면 마음에 안 든다, 컴플레인 한 번 하잖아요.
음. 음.
그러면 네 나라로 가. 이거를 듣고 싶지 않아서 더 do만 하고 혼자서 퍼펙트하게 하고 결과만 어 이거 괜찮았어.
오. 음. 음.
다음에 뭐 도와줄 거 있어 내가 다 해줄게.
음.
이런 성격들이 많아요.
음.
한국 사람들은 행동인보다는 은둔인 imposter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다 하이드 하는 것도 아니고 약간 타고난 사람이다.
음.
제가 많이 봤고 몇 번을 봐가지고 너무 신기하다고 생각하는 게 고삼 엄마가 너무 스트레스 받잖아요.
음.
고이, 고삼 때 그냥 애하고도 싸우기도 하고 뭐 힘들 스트레스 받고 뭐 이런데 애가 졸업하고 대학교 잘 붙었잖아요.
음. 네.
그 엄마가 후배 엄마를 만나잖아요.
네, 네.
너는 너무 오버다. 왜 이렇게 욕심 많어? 자기하고 자기 애는 조금 더 타고났었기 때문에 그렇게 스트레스 안 받았었다.
음.
그렇게 많은 스트레스를 보여주기 싫은 거예요.
음. 음.
그거를 하이드하는 거예요.
그럼 세 번째 충동인은 어떤 성향인가요, 교수님?
그게 뭐였죠? 어떤 거? 아, 솔직히 저는 이거를 뭔지 이해를 못했어요.
어, 네.
이제 영어로 impulsive 이거든요.
음.
잘못 말하면은 바보처럼 보이면은 말을 아예 안 할 거잖아요.
음.
근데 말을 하나도 안 해도 들킬 거잖아요.
음, 그쵸.
뭐 리사는 뭐 바보 아니야? 뭐 말도 안 해. 여기서 이제 충동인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들어가자마자 먼저 아무 말 안 하는 거예요.
음. 어.
막 말하고 아니면 농담 던지는 거예요.
음.
그러면 사람들이 어 리사가 재밌는 사람이다. 어 리사 말 잘하는 사람이다.
음.
그 다음부터 말할 필요 없어요. 일부러 일찍 빨리 말하는 게 그냥 reflex처럼 impulsive한 말이었고 그러면 안 들켜요.
음. 네. 교수님, 그러면 의존인은 어떤 성향인가요?
한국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어.
자기가 성공 못할 거라고 생각하면은 네가 해.
네.
네가 가서 말해. 그래서 예를 들어 저는 행동인이잖아요.
음. 음.
doer잖아요.
음.
저 같은 사람한테 많이 와가지고 리사, 네가 해줘 이거.
음.
이 사람은 들키지 않아요. 자기가 못하는 거. 그것도 하이드 했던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 유형, 사색인은 어떤 타입인가요, 교수님?
음. doer하고 반대말인 것 같아요. 많은 한국 사람들이 미루기를 하잖아요.
네.
overthink 하는 사람이 있어요.
생각만 하고 행동하지 않는.
맞아요. 완벽한 결과가 안 나오면은 아니면 안 나올까봐 아예 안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더 미루기 하고 미루기, 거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런 imposter들은 되게 슬픈 게 그렇게까지 thinking 하면은 벌써 데드라인이 지났어요.
저는 항상 그 사색인과 행동인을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늘 사색인에서 행동인이 되어야만 이걸 극복할 수 있다고 믿었거든요. 음.
이게 해결 포인트다. 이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
둘 다 imposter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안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음. 음.
doer도 그렇고 thinker도 해결하는 방법이 들키는 거거든요.
음.
예를 들어 어, 책을 써야 되는데 계속 어려운 거 아니까 do를 안 하잖아요.
음, 음,
그냥 혼자서 막 쓰는 게 아니거든요. 이것도 출판사에서 보내서 이거 어때요?
음, 음. 음, 피드백. 음.
들키는 거예요.
음.
거기서 doer하고 thinker도 둘 다 해결되는 것 같아요.
음. 음.
doer 무리하는 것도 없어지고 thinking도 더 motivation이 생겨요.
음.
왜냐하면 들켰는데 죽지 않았어요. <laughs> 큰일 아니었어요.
그쵸. 그쵸.
일찍 조그만 들키기들. 시험 보는 날 다 들키자 이게 아니고 미리미리 조금 어 근데 선생님 저 이거를 모르는데요.
그쵸. 미리미리. 음.
그러면 그때 피드백 받을 수 있잖아요.
아, 책도 막 다 써놓고 "헉, 이거 너무 엉망입니다가 아니라 초반에 몇 꼭지를 써서 피드백을 받는 거죠.
그러면은 네. 어, 네. 조금 이렇게 일찍이니까 그 사람들도 완벽한 거를 안 바랄 거잖아.
음. 음, 음.
어, 이거 엉터리인데 말해도 시간이 많이 <laughs> 남았으니까 다시 쓰면 되니까 그 들키기 학습이 제가 정말 많이 사용하기 시작해서 너무 편하게 살아요.
그쵸. 다시 쓰면 되죠, 그러면. 그쵸. 음. 음.
들켰으니까 숨길 것도 없고 혼자서 무리할 수도 없고 피드백도 많이 받을 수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imposter면은 이거를 숨겨야 되니까 도움을 못 받아요.
어. 음.
그렇게 살아가면은 얼마나 힘든데.
그렇죠. 외롭고 혼자 고군분투하고 건강한 사람을 많이 두는 것도 도움이 될까요?
네. 너무 중요하고 그래서 제가 제일 시간 많이 쓰는 게 우선은 아시안 사람들이 이제 imposter들이 많으니까 아예 못 물어봐요.
음. 네.
그리고 office hours라는 게 있잖아요. 가서 교수 오피스에 가서 어 이런 질문들 막 할 수 있잖아요.
음, 음.
미국 애들은 엄청 많이 와요.
음.
한국 애들은 절대로 안 와요. 그 들키면 안 되니까 다 imposter니까.
어. <gasps> 음.
그래서 저는 첫 날부터 뭐 수업 시간에 세 번 와야 된다. 이, 이 날 전에.
음. 음.
그러면 다 와, 오거든요. 그리고 제가 거기서 절대로 뭐 알아서 해봐. 절대로 안 그러고 같이 해보자.
음.
왜냐하면 가면 벗은 것처럼 롤 모델을 해야 되잖아요.
음.
가면 벗어. 너 왜 이렇게 벗어? 이거 절대로 아니에요.
음.
그냥 되게 어렵고 오래 걸리는 거잖아요. 학생들이 그렇게 많은 포텐셜이 있는데 도움을 못 받으니까 생각하니까 너무 슬퍼요.
음. 되게 위로가 많이 되었는데요. 어떤 포인트냐면 교수님께서 먼저 이것을 겪고 주변의 학생들을 또 이해하는 데 사용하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용기가 생깁니다.
음.
그렇게 저도 좀 이렇게 좀 극복을 해봐야겠다는 저의 고민을 <laughs> 이렇게 해결해 주셨어요.
음. 어, 네.
교수님 삶으로 이렇게 증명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일단 드리고 싶어요.
어, 네, 네.
약간 저도 울컥하니까 넘어가면은 <laughs> 다른 질문으로 넘기면 이렇게 회피를 하시는 분들 중에 쉽고 편해서 회피를 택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laughs> 네.
근데 이 회피가 우리 삶을 근본적으로 어떻게 망치는지를 좀 이해를 하면 회피를 하지 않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요.
네.
회피가 삶을 망치는 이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인지가 궁금합니다.
그래서 우선 이런 실험이 나왔거든요.
네.
사람들이 다 착각하고 있거든요.
음.
Asian American들이 성공을 한다.
음.
진짜 statistics 보면은 아니에요.
네.
리더들이 없어요. East Asian.
음.
인도는 아니고 네, 그래서 이 실험에서 너는 리더 하고 싶어, 안 하고 싶어?
근데 왜 그럴까요? 음.
안 하고 싶으면 그냥 혼자서 숨어 있고 싶으면 오케이예요. 근데 그것도 아니었어요. 우리가 리더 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근데 왜 안 될까?
음.
이렇게 데이터를 쭉 보고 뭐 survey를 다 해보니까 hiding 하니까 미팅에 가도 말을 못하고 자기 opinion 절대로 못하고 창의성인 생각 엄청 많을 텐데 절대로 risk taking을 안 한다.
어.
용기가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자기한테 줘야 되는데 그거를 피해야 하는 거예요.
네.
거기서 이제 실험에서 그 단어가 나왔거든요. Bamboo ceiling. 원래 glass ceiling, 유리, 그 유리 ceiling이었고 그게 여자들이 왜 안 되는 거?
네. 유리천장인데? 네, 맞아요. 음.
이거는 East Asian 사람들이 안 되는 거예요. Bamboo ceiling이 있는 거예요, 미국에서.
어.
해보고 싶은 거를 있을 수 있잖아요. 미국에 가보고 싶다. 누구하고 같이 합쳐서 비즈니스를 시작해보고 싶다.
음.
진짜 그런 순간이 있을 때 어떻게 말하고 대화 어떻게 할 건지 다 정리되고 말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못하는 거예요.
음. 안 해봐서.
안 해봤으니까.
그쵸? 아.
겁이 나서 나 이게 편하다. 나는 원래 조용한 사람이다.
음.
이게 속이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회피만 하다 보면 정작 필요한 순간 용기를 못 내는 상태가 돼버리는 거네요.
에이.
그래서 그 실험이 되게 중요했던 게 첫 번째 말했던 게 We thought Asians didn't want to be leaders.
아. 네.
그거 아니었어요.
음, 우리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 면접 볼 때. 나를 어필해야 되는데 내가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 정작 못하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못해요. 아, 네. 네.
그래서 교수님께서 말하시는 이런 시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책에 나온 사이트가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자주 쓰는 회피 전략이나 습관 뭔지 알 수 있는데요. 제가 링크를 걸어놓을 테니까 내가 어떤 식으로 회피하는지 궁금하신 희릿들은 여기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더보기에 책 정보랑 같이 넣어둘게요.
제가 해, 했어요.
어, 교수님 뭐가 나오셨나요?
<laughs> 퀴즈 했는데 이게 너무 웃긴 게 그게 나왔어요.
네. 음.
Superhuman imposter. 다 할 수 있다. 문제 없다. 아직까지 그 교포들이 많이 하는 그 행동만 계속하고 완벽한 결과만 보여주는 그걸로 좀 나왔어요.
음. 아, 그게 나오셨군요.
네.
교수님도 그러셨다니까 우리 또 극복할 수 있습니다.
네.
교수님을 보면서 함께 연대해보자고요.
<laughs> 어, 네.
최근에 저는 후배가 고민을 이제 저에게 상담한 적이 있거든요. 본인이 노력을 해서 팀장이 되었는데 그 회사에서 자기가 너무 사기꾼 같아서 들-, 들킬 것 같대요.
어, 네.
자기는 아무것도 능력이 없는데 운 좋게 팀장이 됐고 자기 팀원들이 자기를 어떻게 볼까 봐 는-, 맨날 겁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사실 나도 그랬어 하는 게 저는 그 친구한테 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하는 마음에 고백을 했고 도움이 되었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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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이 됐어요.
근데 이런 방법 말고도 좀 주변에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나요?
네. 우선 그게 맞는 거거든요. 이제 실험들 보면은 everybody is an imposter.
네.
Everybody imposter예요. <laughs> 그래서 서로 들키면은 진짜 도움이 되는 거고 안전한 직원들한테 가서 이거 같이 대화해보자.
음, 음,
브레인스토밍 하자. 이거를 계속 들키면은 그게 없어질 거예요. 저도 똑같이 교수 되면서 학생들하고 말하면서 야, 나도 이거 모르는데 설명해줘.
음,
그럼 학생들 요즘에 얼마나 똑똑한데 다 들키고 oh, that's great. Okay.
음.
이제 내가 배웠다.
그러면 자신과 타인을 함께 높이면서 갈 수 있겠군요.
보여주는 거예요. 네.
그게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늘 듭니다.
어. 그 세바시 강연에서 그 말을 많이 했거든요. 겸손한 가면. 내가 그냥 운이 좋아서 이렇게 됐다. 그게 얼마나 과신인데.
음.
얼마나 자기 잘난 척하는 건데 컨트롤 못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왜 나한테만 운이 왔어요? 그게 엄청 잘난 척이거든요.
오, 그것도 과시네요.
또 어린 후배들, 어린 애들한테 그거를 가르치는 거잖아요.
음.
네가 운이 좋아야 된다. 이거는 너무 스트레스 주는 거잖아요.
음.
그리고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음.
그냥 거기서 곡선하고 대화 다 끝이에요. 어, 나, 나 원래 못하는데 운 좋았어. 끝.
음.
근데 노력 엄청 많이 했고 이렇게 이렇게 노력했다 말해주면은 이 사람도 도움되는 거잖아요.
음, 잘 될수록 노력을 강조하고 함께 좀 으쌰으쌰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지 않나 또 생각도 드네요.
네. 네.
감동적인 강의를 또 이렇게 긴 시간 동안 해주셨는데요. 추천사를 써주신 임포스터 심리학은 특히 어떤 희릿들이 읽으면 도움이 될지 한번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솔직히 모든 사람들이 <laughs> 읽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특별히 부모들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 특히 부모가 우리 아이가 천재 아닐까 봐 빨리 안 배울까 봐 불안할 거잖아요.
음. 음. 음.
이런 imposterism에 대해서 좀 배웠으면 훨씬 편해질 거라고 믿거든요.
음. 아, 그쵸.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희릿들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이제 막 내가 정말 꿈꾸던 무언가를 하나라도 성취한 희릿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꿈꾸던 대학을 입학했다?
어, 맞아요. 네.
아니면 내가 정말 가고 싶은 기업에 입사했다?
어.
그런 직군을 이제 시작한 분들 있죠.
네. 맞아요.
이런 분들이 이제 시작 단계에서 늘 자기를 너무 심하게 검열하고 의심하시더라고요.
네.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가 막 잘 됐을 때, 라디오 피디가 막 되었을 때 나는 운이야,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스스로를 엄청 괴롭혔던 기억이 있고, 사실 지금도 진행 중이지만 우리 함께 이 책을 읽고 또 교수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극복을 해보자고요.
네. 어. 네. 네.
교수님, 마지막으로 저희 희릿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솔직히 평생 동안 성공이 되게 많잖아요.
음.
아기 때부터 처음 걸었을 때 성공이잖아요.
음.
뭐 처음 글 배웠을 때 이게, 이것도 곡선 올라가서 성공이잖아요.
음. 음.
다 어려운 거를 많이 배우잖아요.
음.
근데 어른 됐을 때 있잖아요. 예를 들어 대학교 입학했을 때 아니면 회사 처음 시작했을 때 이렇게 성공하는 것처럼 보일 때 제일 불안할 수 있거든요.
음.
완벽하게 보여줘야 된다.
음.
그때 얼마나 불안해지는지.
음.
왜냐면 완벽한 사람도 아니었고 평생 계속 곡선을 올라와서 성공을 한, 한 건데 이제 어른이니까 더 완벽해야 된다는 그 생각을 버렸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프로젝트마다 뭐 배울 때마다 완벽할 필요 없다. 아니, 그렇게 생각하면은 정말 훨씬 편할 거예요.
음. 시간 관계상 전하지 못한 이런 구체적인 방법들, 극복법이 궁금하신 희릿들은 도서 임포스터 심리학 광고 아닙니다. 그냥 임포스터 심리학 좋아서 제가 추천해드리는 건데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채널 고정해주신 희릿, 내일도 최고길만 걸으세요. 안녕. 뿅!
뿅.